행사에 참석하실 내빈분들 그리고
아, 그런 측면에서 최근에 환경부에서 뭐 일반 수도 사업 운영 관리를 평가했는데 우리 단양군에서 어, 사 년 연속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에, 그 단양군의 상하수도 사업소를 비롯해서 또 수자원공사에서 많이 협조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또 따라서 우리 단양의 수도물이 정말 그 안심하고 어, 마실 수 있는 그런 물이라는 것이 다시 한번 확인이 됐다고 봅니다. 아, 이번에 뭐 비록 그, 어, 자그마하지만은 그 이번에 개설된 휴게소는 수돗물이 생산, 어떻게 생산되고 관리되는 그 과정을 우리 주민들이 좀 쉽게 이해하고 또 누구나 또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이라고 봅니다. 특히 이 주변에는 어, 체육인들이 많이 밀접해서 그, 어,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또 우리 수도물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좋은 공간이 될 거라고 봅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둘러보시고 시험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응.
컵 세척부터 먼저 네, 컵 세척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와서 떼면은 다시 바로 정지가 됩니다.
어, 신식이네.
그래서 예, 이거를 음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아, 맛을
맛을 한번 보여, 보여드릴게요.
아니, 우리 수도 먹어도 돼, 돼요.
예.
음. 아, 맛있다.
그리고 직접 음용을 할 때는 이쪽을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물이 예, 맞습니다.
<laughs> 음. 아, 아주 이렇게 먹어도 되겠네.
예.
컵 없이.
네, 맞습니다. 네. 두 개를 설치해서 하나는 이제 대형 모니터에는 한쪽은 수자원공사, 한쪽은 단양군 홍보 영상이 반복 재생될 수 있도록 하고, 홍보 영상은 저희가 단양군 홍보실에서 계속 수시로 제공을 받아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거 잘 되면은 이 앞에 카페테리아가 좀 잘 되겠다.
아니 여기서
홍보에서 이게 안내를 먼저 한번 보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네, 저희가 어떤 식으로 확인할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드린 다음에 이제 단양읍에 대한 정보가 바로 조회가 될 수 있게.
아니 여기 와서 커피 마시기도 좋고 대신에 사가지고 오셔야 돼. <laughs> 커피를 팔진 않으니까.
네.
네.
위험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막바로 여부터 나왔으면 좋겠다.
예, 맞습니다.
우리가 뭐 다른 시도권 볼 일은 없으니까.
네.
네, 그거는 저희들이 가능하니까요.
네.
전체 시스템을 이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랬고요.
네.
이 부분은 좀 키워 키워서 이게 메인 화면으로 나오게 그렇게.
음. 그래서 해가지고 뭐 우리 단양의 뭐 뭐 뭐 한다든가.